100만원대 컴퓨터 찾고 있는데 뭘 사야 할지 모르시는 분들 집중! 이번 영상 끝까지 보시면 현 시점에서 가장 가성비 좋고 디자인까지 예쁜, 그리고 오래 사용할 수 있는 믿을만한 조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난 몇 달간 항상 100만원대로 추천해드린 견적은 라이젠 5 5600으로 구성한 100만원 초반의 견적이었는데요. 5600이 10만원 초반대 가격으로 최상의 성능을 지원하는 CPU라 항상 추천드렸지만 이제는 5600을 놔줄 때가 되었습니다. 5600은 DDR4 메모리를 사용하는데 가격이 너무 많이 인상되어 가격적인 메리트가 사라진 것이죠. 그럴 바에는 차라리 몇만원 더 쓰고 성능적으로 훨씬 좋은 라이젠 5 7500F를 CPU로 선택하는 게 현명한 선택입니다. 7500F가 5600 대비 15에서 20% 성능이 더 좋으며 소켓 AM5를 사용하는 7500F가 향후 업그레이드 측면에서도 더 매력적이기 때문입니다. 메인보드는 7500F의 발열이 높지 않기 때문에 가성비가 좋은 제품으로 골라봤습니다. 기가바이트 B650M D3HP를 선택했는데요. 5 플러스 2 플러스 2 총 9phase의 전원부 구성으로 PPT가 88W인 7500F를 사용하기에 충분하기 때문에 굳이 비싼 메인보드를 선택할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메모리는 요즘 가장 신뢰도가 높고 안정적인 팀그룹 T-포스 DDR5 6000 CL30 델타 RGB 블랙 32기가를 사용했습니다. 총 32기가의 크기라 게임은 물론 가벼운 영상 편집이나 그래픽 디자인, 인터넷 스트리밍 등 다양한 용도로 사용할 수 있으며 가장 안정적인 6000MHz clock의 램 타이밍 CL30으로 게임 도중 튕기거나 버벅이는 상황은 절대 없을 것입니다. 그래픽카드는 에이수스 듀얼 라데온 RX 9060 8기가와 펠리 지포스 RTX 5060 듀얼 D7 8기가입니다. 9060 노멀 버전은 조립 전용으로 나온 최신 라데온 그래픽카드인데요. 그래서 단품으로 일반 유저들이 구매할 수는 없습니다. 조립 PC로 구성할 때만 구매가 가능하죠. 성능은 엔비디아 지포스 RTX 5060보다 비슷하거나 좋거나 하는데 가격이 더 저렴해 추천드려 봅니다. 요즘 라데온 폼 좋거든요. 예전의 라데온이 아닙니다. 그 성능 비교를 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중사양 게임 오버워치2입니다. FHD 해상도, 매우 높은 옵션, 렌더링 스케일 100%로 테스트했습니다. 테스트는 쟁탈전에서 탱커 포지션으로 쉼없이 교전을 이어가는 장면을 골랐습니다. 쟁탈전에서 제일 전장이 오래 남아있기 때문에 프레임 변동을 확인하기에 적합하거든요. 테스트 결과 5060 8기가 평균 300에서 330프레임, 1%로 200에서 240프레임을 기록했고 9060 8기가 평균 220에서 300프레임, 1%로 190에서 201프레임을 보여주었습니다. 정리하면 평균 프레임에서는 약 10에서 20%, 1% 로우에서도 5에서 15% 정도 RTX 5060이 더 안정적인 성능을 보여주었습니다. 오버워치2만 놓고 본다면 RTX 5060이 더 좋은 선택지로 보일 수도 있지만 두 그래픽카드 간의 가격 차이를 생각하면 9060이 나쁘다고 할 수 없겠죠. 다음은 고사양 게임 배틀그라운드입니다. FHD 해상도 3울트라 옵션으로 사녹에서 테스트했고요. 특히 자기장 5phase가 닫히고 17명 정도가 남은 후반 교전 상황을 골랐습니다. 결과는 RTX 5060이 평균 171프레임, 1%로 130프레임을 기록했고 9060은 평균 163프레임, 1% low 103프레임을 보여주었습니다. 상황에 따라 프레임은 비슷했지만 극후반 난전에서는 5060이 1% low 기준으로 8에서 10% 더 안정적인 방어력을 보여주었습니다. 마지막은 초고사양 게임 몬스터헌터 와일즈입니다. FHD 해상도 중간 옵션 프레임 생성 on, upscaling 균형 모드로 설정했고 대형 몬스터 아자라칸 전투로 테스트했습니다. 테스트 결과 5060 평균 156프레임, 1% low 102프레임, 9060 평균 143프레임, 1% low 74프레임을 기록했습니다. FHD 해상도 중간 옵션에서 두 그래픽카드 모두 평균 140프레임 이상 쾌적하게 즐길 수 있었고 1% low는 이전 테스트와 마찬가지로 RTX 5060이 조금 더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번 테스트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중사양 게임부터 초고사양 게임까지 모두 확인해 본 결과 RTX 5060은 전반적으로 1% low에서 안정적인 성능을 보여주었고 9060은 평균 프레임에서 크게 밀리지 않으면서도 가격 메리트가 확실했습니다. 정리하면 안정성을 중시하는 분들에게는 RTX 5060이, 가성비를 최우선으로 생각한다면 RX 9060이 좋은 선택이 될 겁니다. 이번 벤치 결과는 두 그래픽카드 모두 충분히 경쟁력 있는 성능을 보여주었다는 점에서 소비자 입장에서는 선택의 폭이 넓어졌다는 게 가장 큰 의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남은 부품을 설명해드리면 SSD로 마이크론 크루셜 T500 M.2 NVMe 1테라를 선택했습니다. 역사와 전통에 빛나는 미국 1등 반도체 회사 마이크론에서 만든 믿을만한 제품으로 D램이 있고 컨트롤러도 믿을만한 파이스넷 컨트롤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D램이 있는 SSD를 사용해야 하는 이유는 물건을 저장할 위치를 파악하고 저장하는 것과 같습니다. 저장 위치를 선정해 알고 저장 후 찾는 거와 모르고 찾는 건 분명히 엄청난 속도 차이가 나겠죠. 때문에 D램이 포함된 SSD를 선택해야 데이터를 빠르게 저장할 수 있고 빠르게 찾을 수 있는 것이죠. 또 그런 이유 때문에 불필요한 쓰기를 하지 않아 수명도 늘어납니다. 만약 저렴한 가격 때문에 D램이 없는 SSD를 추천하는 업체는 뒤도 안 돌아보고 걸러주세요. 케이스는 앱코 U20MP 큐빅 미니 디스플레이 블랙입니다. 이 케이스는 4만원이 채 안하는 저렴한 제품이지만 케이스 측면 하단부에 LED 디스플레이를 탑재해 별도의 모니터링 앱 없이도 CPU와 그래픽카드의 온도와 사용률을 실시간으로 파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버튼 하나로 RGB를 끄고 킬 수도 있죠. 너비 212, 깊이 360, 높이 453mm의 컴팩트한 사이즈로 공간 차지를 거의 하지 않아 책상 위에 놓고 쓰기 좋은 어항형 케이스로 메인보드 측면에 120mm 팬 2개, 후면에 1개를 기본 제공해 상단에 수냉 쿨러를 추가하면 바로 full fan 구성이 완성됩니다. 그래서 CPU 쿨러로 ID 쿨링 FX240INF 데이븐을 선택한 것이죠. 어줍지 않은 공랭 쿨러를 사용하기보다는 무려 TDP 300W를 소화하는데 6만원대 수냉 쿨러를 사용하는 게 cooling 측면이나 디자인적으로도 좋겠죠. 파워는 쿨러마스터 MW 브론즈 650 V3 ATX 3.1입니다. 최신 ATX 3.1을 지원하는 파워로 80 플러스 브론즈 등급의 650W인데 가격이 6만원 초반대로 매우 저렴하며 무려 7년의 무상 AS를 지원합니다. 제가 주로 사용하는 파워인데 불량이 거의 없고 성능도 좋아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구성한 추천 견적의 가격은 얼마일까요? 먼저 RX 9060을 장착할 경우 PC 가격 비교 사이트 기준 2년 무상 AS 프리미엄 조립공인비 포함 가격은 현금가 기준 127만원입니다. 그리고 제가 준비한 가격은 공인비 포함 현금가 기준 119만원입니다. RTX 5060을 장착할 경우의 가격은 PC 가격 비교 사이트 기준 2년 무상 AS 프리미엄 조립공인비 포함 가격은 현금가 기준 132만원입니다. 그리고 제가 준비한 가격은 현금가 기준 124만원입니다. 이 가격은 윈도우와 배송비가 미포함된 금액입니다. 블랙 버전이 아닌 화이트 시스템 또는 메모리, SSD 용량 등 세부 부품 변경도 당연히 가능하고, 모든 PC는 윈도우 정품 구매 시 설치는 물론 바이오스 최신화, 드라이버 세팅 완료 후 출고됩니다. 배송은 일반 택배가 아닌 파손 염려가 없는 프리미엄 배송 서비스 발렉스를 사용하며 배송비는 15,000원입니다. 결제는 현금, 카드 모두 가능합니다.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더 보기란이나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이용해주세요. 24시간 대기하고 있겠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성능과 가격, 신뢰까지 잡은 추천 견적을 계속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